sudoku 닷컴 전문가 레벨에서 문제를 뽑아왔습니다. 육십구 번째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팔자, 팔자, 셋 중에 하나 팔입니다. 삼자, 삼자, 삼자를 내리고 내려서 셋 중에 하나 삼입니다. 칠자, 칠자, 셋 중에 하나가 칠이네요. 팔, 구, 아, 구자를 내리고 옆을 밀었더니 둘 중에 하나 구입니다. 구자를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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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렸더니, 자, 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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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입니다. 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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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입니다. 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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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입니다. 둘 중에 하나 구지요. 밑에 없습니다. 이건 여기에 영향을 안 미치는 구자네요. 자, 구자, 구자, 셋 중에 하나가 구네요. 오자, 오자에서 오가 납니다. 오자, 오자를 밀어서 오, 오가 나온 거예요. 자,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오자를 내렸더니, 자를 내리고 오자를 밀으니까 이거 오가 됩니다. 오가 된다기보다도 오가 숨어있는 것이 나타나는 거지요. 이 자리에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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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니다. 구는 위로 밀려나지요. 구자, 구자, 구입니다. 핸드폰 자동으로 정지돼서 다시 눌렀습니다. 정말 이거 슬슬 스트레스 받, 받겠는데, 구자, 구자, 구자에서 구입니다. 자, 구자를 해서 구자를 치지요. 구입니다. 어, 구자가 다 나온 것 같으네요. 어, 다 나왔습니다. 구자 아홉 개. 네 칸이 뭔가 쉬워 보이는 구조인데, 자, 육자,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육이 되네요. 육, 이자 있고 오자, 칠자, 사자, 사자, 사자를 이쪽으로 밀면은 사자가, 아, 사자가 넷 중에, 아, 셋 중에 하나가 사가 됩니다. 이 사자도 밀고, 밀고 내리면은 사가 이렇게 들어가지요. 아, 오자 먼저 해야 되겠네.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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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오자, 오자, 오자에서 옵니다. 밀고 밀어서 오가 되네요. 밑에 여기를 치는 오자가 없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빨간색으로 쓰여 있어서 못 봤습니다. 아, 오자도, 오자도 다 나왔습니다. 아홉 개. 오자, 구자 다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뭘 볼까요? 이거 참 쉽게 나오는데, 이게 뭔가? 뭔가 쉽게 나오는 게 있으면은 뭔가 쉽게 안 나오는 숫자도 있습니다. 그게 아직은 뭔지 모르는 것일 뿐, 아, 이자, 이자, 둘 중에 하나 이가 들어갑니다. 이자는 여기 들었네요. 이자를 내리고 내렸더니 둘 중에 하나가 이가 됩니다. 이걸 밀고 밀었더니, 아, 여기 이자인데요. 이자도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뭘 볼까요? 육자? 육자가 좀 시원찮은데, 아, 육자 있습니다. 육자, 육자에서 여기 둘 중에 하나 육이 됩니다. 밀고 밀면은, 어, 셋 중에 하나 육이 되네요. 육자, 셋 중에 하나 육이 됩니다. 육자, 셋 중에 하나 육이 됩니다. 육자가 좀 시원찮네요. 육자 정보가. 아, 칠자. 한, 하나의 숫자로 칠자 두 개가 나왔습니다. 정보가. 칠자가 그 다음에 또, 어, 그 다음 정보는 없네요. 칠자. 네 칸 중에 숫자 두 개가 나오고 두 개 남았습니다. 삼자하고 팔자가 안 보인다. 삼자가 팔자 안 보여. 아, 여기 있네. 삼팔. 삼팔이 있다는 얘기는 삼은 이렇게 들어가고 팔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아, 삼자가 이렇게 해서 여기 삼입니다. 삼, 삼에서 삼이 둘 중에 하나죠. 이거 되면 삼이 이제 위아래로 바뀌었습니다. 삼이 이렇게 들어간다고.
아, 삼을 마저 밀었더니 둘 중에 하나 삼이 되네요. 여기서 다시 쳐가지고 삼을 여기로 확정시켜 줍니다. 이자, 이자 여기 있고, 삼자를 좀 더 찾아낼 수 있으면은 찾아볼까요? 한번. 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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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삼자가 여기랑 여기가 삼자가 안 나와 있죠. 찾아낼 정보가 없습니다. 아직 삼자. 일자, 아, 일자가 이렇게 되는군요. 일자가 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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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자가 좀, 이자도 좀 괜찮습니다. 삼자 있고, 사자, 사자, 어, 사자, 하나, 두 개밖에 안 나왔네요. 사자. 아, 사자, 아, 아닙니다. 이렇게 하니까 사자가 셋 중에 하나가 되네요. 오자, 오자 다 나왔죠. 육자, 육자가 셋 중에 하나, 육자 하나, 칠자, 칠자, 셋 중에 하나, 넷 중에 하나, 칠자도 아직 좀 소득이 없습니다. 팔자, 팔자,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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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자가 셋 중에 하나, 구자는 다 땄었고요. 오, 여기서 소강상태입니다. 음. 일단은 제일, 아, 요거 세 칸 남았군요. 요거부터 체크를 하겠습니다. 일자, 사자, 팔자, 일사팔이 없습니다. 일사팔 들어갑니다. 팔자 여기, 아, 팔자 아니고요. 팔자가 일자, 사자 하나만 딸랑 나와서 올리 들어간다고 정보를 제공합니다. 일자, 팔자는 안 보이네요. 일자, 팔자가 안 보입니다.
일자, 어, 일자. 아, 이런, 이걸 안 봤네요. 일자 이렇게 해서 둘 중에 하나 일입니다. 일, 일. 일자고 이자가 이렇게 해서 벌어지니까 가운데 육자만 남게 되죠. 육자. 한 칸이 육자가 남아서 일 들어갑니다. 육자가 일 밀어가지고, 아, 여기 밀어서, 육, 아, 육 맞네, 이건 육자. 이제 위로 밀어야죠. 육자를 위로 밀어서, 아, 여기를 일, 육자가 이걸 쳐서 없애버리고 요, 여기로 만듭니다. 다시 올리고 올리면은 여기가 둘 중에 하나 육이 되지요. 육자, 육자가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둘 중에 하나 육이 됩니다. 이자와 육자를 동거시킵니다. 결합시켜요. 결합, 결합시켜서 울타리 쳐놓고, 저렇게 울타리를 쳐놓으면은 많은 정보가 삼자 됐고, 팔자, 아, 팔자 둘 중에 하나 팔이 됩니다. 여기도 팔이 되지요. 이제 이 삼자 써놓은 곳이 구자로 보이, 보이고, 여기가 삼팔 동거시킵니다. 확정. 그럼 사자가, 사자가 양쪽으로 벌어지네요. 사칠. 어, 별다른 소득이 없습니다. 이거 왠지 사자가 세 칸 중에서 두, 두, 둘 중에 하나로 바뀌었습니다. 사자. 여기도 사자가 이렇게 벌어지지요. 여기가 사 들어갑니다. 사자 있기 때문에 사자가 사자 어딘지 모르지만 어쨌든 사, 일, 이 들어갑니다. 좌우로 바깥으로. 그럼 여기는 무조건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사자가 있지요. 여기가 사입니다. 밀으면은 사 있지요. 사입니다. 여기가 삼자를 위로 밀어내고 삼자가 둘 중에 하나 삼이 되는데 밑에 없지요. 삼입니다. 둘 중에 하나. 세 칸 남았네요. 세 칸 남았으면 체크를 해야지요. 일, 이자, 이자, 삼, 사, 오, 육자, 칠자가 넘는 것 같습니다. 이, 육, 칠. 육자가 못 들어간다고. 여기 육자 둘 중에 하나. 그 다음에 칠자, 아, 칠자는 여기 못 들어간다고 딱 아주. 그럼 칠자가 여기 둘 중에 하나죠. 여기가 이런 점을 표시를 해, 해놓습니다. 칠자. 그 다음에 이자, 이자가 여기 돼요. 이자, 어, 이자 여기 있고, 이자 전부가 어쨌든 칠자 하나 찾았습니다.
어, 칠자 이렇게 해서 셋 중에 하나가 되네요. 칠자. 칠자 이렇게 벌어지고, 어, 칠자. 아, 예, 아니군요. 이게 없는 줄 알았습니다. 칠자 한 칸 남은 줄 알고 깜짝 놀랐죠. 좋아라 했더니만 칠자 여기 있네요. 오자, 이자, 육자, 삼자. 여기 있는 숫자 바로 일이 들어갑니다. 여기, 여기 나오는 숫자가 일 들어가요. 오, 이거 한 칸 남았군요, 여기. 아, 한, 요거까지 두 칸입니다. 삼십팔입니다, 여기. 삼십팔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 삼십팔이라고 써있기 때문에 볼 것 없이 삼십팔만 들어갑니다, 여기. 여기 뭐 삼이든 팔이 있었으면은 여기 삼십팔이라고 안 써 있습니다. 삼 있으면 다 바로 밑으로 삼을 들어가고 팔이 써 있지요. 삼십팔로 써 있으면 여기도 삼십팔이 음? 들어가는 겁니다. 일자하고 이자, 일자, 이자. 어, 삼자. 삼자가 셋 중에 하나 있는데 하나가 죽고 둘 중에 하나가 바뀌었습니다. 삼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저걸 토대로 해가지고 뭔 정보를 찾아낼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사자, 오자, 육자 다 나왔네요. 구자, 육자, 오자, 사자, 구자, 이자, 이자, 팔자. 별다른 소득이 없습니다. 오, 두 칸 남았죠, 여기? 두 칸 남았는데 왜 이걸 이제서야 발견하는 겁니까, 이거? 어, 여기 이자, 육이라고 써있는 거 여기 이육 들어갑니다. 이육. 이육, 맞죠? 육이, 이육. 이육, 아, 칠 여기 있으니까 당연히 이육만 여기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당연한 얘기네요. 그럼 나머지 숫자 일자, 삼, 아, 일, 이, 육 들어갑니다. 당연하죠. 일, 이, 육. 여기가 육이면 이 어디 하나는, 아, 네 칸이죠? 네 칸입니다. 하나 더, 더 찾아야 됩니다. 칠자가 없네요. 정신없습니다. 네 칸인데. 여기서 이자. 이자는 여기서, 뭐, 여기는 이자 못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자가 셋 중에 하나가 들어가고, 육자, 아, 육자도 못 들어갑니다. 오, 이, 육 두 개가 일로 붙어가지고 붙어있듯이, 붙어있듯이 육자. 어, 여기도 이육 붙어있습니다. 오, 여기도 이육 붙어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육, 이육 다 붙어있네요. 이육 붙어있고, 와, 좋습니다. 보기 좋습니다. 이육. 사이가 좋아 보입니다. 여기 이 문제에서. 여기도 이육 붙어있네요. 오, 이, 육, 이, 이 자, 육 자 못 들어갑니다. 이 자, 육 자 못 들어가면 여기는 일과 칠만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죠. 일하고 칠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 써놓겠습니다. 일만 칠만 들어갈 수 있다고. 그러면은 아, 여기 잔여 숫자를 보겠습니다. 일자, 오, 칠자 있죠. 일자, 칠자, 팔자 중에 그리고 또 하나 사자가 있습니다. 여기 일, 사, 칠, 팔, 일, 사, 칠, 팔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 어, 여기 사가 되네요. 그럼 사, 팔. 오, 좋은 정보입니다. 이거 저거 아니죠. 여기도 사자가 있죠. 아, 이건 실수할 뻔했습니다. 사자 이거 한 칸을 빠뜨리고 이를 오류를 범할 수, 범할 뻔했네요. 사칠, 사칠, 사칠. 칠자가 왜 아래 둘 중에 칠 있으면 칠자가 들어갈 수가 있고, 팔자, 여기 팔자가, 아, 팔자 여기 있으니까 팔자 못 들어갑니다. 여기 팔자 여기, 여기만 들어갈 수 있는 거 맞고요. 그 다음에 일자, 일자 못 들어갑니다. 여기 일자가, 아, 일자 정보가 좀 부실하네요. 여기 이 문제에서 일자, 일, 어, 일자로 쓰면 여기 일인데 표시 안 해놨네요. 여기가 일인데 일자 셋 중에 하나가 일입니다. 셋 중에 하나 일이고 셋 중에 하나 일입니다. 어, 여기, 어, 여기, 여기 일자 정보 나왔네요. 둘 중에 하나 일입니다. 여기 일자, 여기 못 들어가기 때문에. 아, 세 칸 남은 거 얼른 잔여 숫자 체크하겠습니다. 일, 일자, 삼, 사자, 팔자입니다. 일사팔. 어, 일사팔, 일사팔입니다. 네, 어쨌든 여기 팔 들어가면 여기 팔 들어간다 했죠. 여기 뭐 어떤 숫자가 들어가면 여기 들어간 숫자가 바로 일, 이 들어갑니다. 숫자가 똑같죠. 사자가 일자가, 아, 일자는 못 들어가고 여기 있으니까 일단 찾았고, 사팔. 어, 사팔 여기 들어갑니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 맞네. 여기 사팔 아니면 아니네. 여기는 사팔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사팔만 들어올 수 있고, 여기 사자 있으면 여기 사자 들어올 수 있죠. 아, 사자 못 들어옵니다. 사자. 어, 사 확정입니다. 오호, 이걸 사자가 여기 있고 사자가 있어서 못 들어와서 이거 사가 확정입니다. 여기 들어온 숫자인 사가 여기 올라가지요. 어차피 못 들어옵니다. 사자. 여기 사 맞습니다. 여기. 여기 팔이 되지요. 그러면 일자하고, 아, 일자하고 못 들어옵니다. 일입니다. 칠입니다. 여기 사가 되지요. 자, 그러면은 갑자기 많은 정보가 나온 것 같은데, 이거 일, 팔, 일자 팔자입니다. 이제 이게 일자 팔자.
팔자 그래서 어, 여기 팔 있으면 여기가 팔 둘 중에 하나 팔이고, 사자가 여기가 둘 중에 하나가 사인데 여기 사겠죠. 사입니다. 삼이 뜨지요. 삼입니다. 삼이 올라와서 삼 밑으로 내려오면 삼 못 들어갑니다. 팔입니다. 삼 못 들어가고 팔, 팔로 확정됩니다. 이게. 그럼 이쪽에 가서 이게 삼이 되지요. 그럼 팔이 됩니다. 그럼 여기 삼자가 위아래 삼자 삼자에서 둘 중에 하나 삼이 됩니다. 삼자 여기서는 아, 위아래 삼이라고 써있네. 여기 아, 여기 이렇게 울타리를 안 쳐놔서 헷갈립니다. 세 칸 남은 겁니다. 잔여 숫자 체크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칠, 팔 들어갑니다. 삼, 칠, 팔. 삼자 나오고 팔자 팔자 여기 있습니다. 옆으로 들어갑니다. 팔자는 양쪽으로. 칠자 아, 칠자가 칠자가 유용한 칠자 정보가 없습니다. 아, 올려서 칠입니다. 여기 이곳이 또 가면은 위아래 칠, 이제 여기 칠 있지. 여기 못 들어갑니다. 여기 칠입니다. 여기 칠 확정. 칠자 칠자니까 아, 여기는 아니군요. 칠 밑으로 내리면은 어, 나, 남아있습니다. 칠자. 그럼 둘 중에 하나가 이자하고 육자라는 얘기인데 이육, 여기도 이육이고 어, 정보 없습니다. 이육, 이육 이육이라고 써놓겠습니다. 이육이 여기 있기 때문에 아, 한 칸 남았네. 여기 일자입니다. 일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일자가 또 들어가야 되죠. 한 칸 남았습니다. 여기 일, 일, 아, 한 칸, 한 칸이라 한, 한 숫자 일입니다. 경험상 여기, 여기 일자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도 많이 나온 것 같은데요. 일, 이, 아, 일, 이 아니군요. 이, 이자는 양쪽으로 벌어지고 일자는 셋 중에 한, 하나로 되어 있군요. 요 두 칸 숫자 두 개만 남았습니다. 이게 이 중에서 어떤 거 볼까요? 일, 이, 삼자 사, 오, 육, 칠, 삼, 칠, 삼, 칠이 안 남았습니다. 삼자 여기 삼자 여기 아, 삼자 여기 가능성 있죠. 삼자 가능성 있죠. 아, 칠자 정보가 없네요. 칠자 정보가 없어서 여기 칠자, 칠자, 칠자가 칠자는 다른 숫자를 찾아서 남는 자리에 넣어야 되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칠자는 놔두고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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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여기 좀 정리 좀 해볼까요? 두 칸 남았네요. 아, 두 칸 남았네요. 여기 육자는 물론 육자 없는, 없으니까 써 있을 테고, 없는 숫자 그 하나가 저기 실말일 수 있습니다. 일, 이자 없네요. 이자, 이, 육, 이자가 없습니다. 이자 여기 있습니다. 이자. 그러면 이가 되, 되지요. 육자를 위로 밀고 여기가 육이 됩니다. 육자를 내리면은 여기 육이 되네요. 삼이 됩니다. 이가 되고 나머지 한 칸 일이 됩니다. 여기는 사자, 아, 사, 여기가 사가 되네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입니다. 칠자 드디어 튀어나왔습니다. 마지막 한 칸으로 남은 거. 여기가 칠입니다. 삼을 올라가고 여기 팔자 써있죠? 팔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이 정보가 많은 영향을 미치지. 이제 한 칸 남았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입니다. 팔이고, 자, 이제 칠, 칠자가, 아, 칠자, 일자, 이 경험치를 여기다 쓰고 칠을 여기다 쓰, 쓰고 싶지만 막바지 다 왔는데 실수하면 안 되겠죠. 놔둡니다. 둘 중에 하나가 칠하고 팔이죠. 아, 팔자 여기 있습니다. 못 들어갑니다. 팔입니다. 아, 팔이 있습니다. 아, 자, 팔자를 이렇게 쓰는 게 헷갈리네요. 칠자하고 일자죠. 일자. 여기 일자 있습니다. 여기 일입니다. 이거 경험치를 쓰는 게 잘못됐습니다. 일, 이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로 갑니다. 여기 일자 못 들어오니까 여기 일입니다. 여기 칠이 되지요. 여기 칠입니다. 여기는 일이 되겠죠. 일. 일 못 들어오니까 나머지 한 숫자 이자입니다. 이자죠. 팔, 이입니다. 그리고 이지요. 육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팔하고 칠이죠. 팔, 칠. 아, 팔 나왔습니다. 팔입니다. 칠이 되고 밑에 이 칠자가 또 내려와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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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가? 이자, 아, 이자군요. 이자가 필요한 정보네요. 이입니다. 일이 되고, 일이 되고, 일이 되고, 팔이 됩니다. 정보가 많이 노출되니까 순식간에 끝납니다. 네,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은 규칙대로 제가 실수로 잘못 기입한 것이 아닌 이상 이거 오류 없습니다.